28번 보면은 1000의 모든 양의 약수를 작은 수부터 크기 수로 나열할 때 K번째 수를 AK라 하자. 그러면 1000의 모든 양의 약수의 개수는 P개이고, 그리고 로그 머시기는 뭐일 때 P 플러스 Q가 풀어줘. 얘들아, 내가 양의 약수의 개수를 세는 법은 이미 가르쳤지. 맞아요? 내가 항상 예를 드는 게 12라는 숫자예요. 12가 2의 제곱 곱하기 3인데 얘 양의 약수의 개수를 셀 때 우리가 어떻게 가지치기를 어떻게 한다고? 2를 인수로 가지지 않는 것과 하나 가지는 것과 두 개 가지는 걸로 분류를 하고요. 그리고 얘를 또 각각 뭘로 분리해요? 3을 인수로 안 가지는 경우, 3을 가지는 경우, 3을 안 가지는 경우, 3을 하나 가지는 경우, 3을 안 가지는 경우, 이렇게 분리를 해서 총 6가지의 약수가 나오는데 그 의미가 뭐라고요? 여기에 있는 이 지금 지수 부분들에 1씩 더해서 곱한다라는 거예요. 그죠? 1씩 더하는 이유는 뭐예요? 얘가 2지만 1, 2에 없는 경우까지 세 갈래가 나뉜다는 거죠. 그래서 3 곱하기 2, 6개의 양의 약수의 개수가 만들어진다라는 건데, 지금 이 문제를 기준으로 보면 1000이라는 숫자는 니들 알겠지만 2의 3승 곱하기 5의 3승이에요. 그래야지 10의 3승이 나올 테니까. 그죠? 얘 양의 약수의 개수는 몇 개예요? 4 곱하기 4로 계산이 되겠죠? 방금 설명에 따라서 16개입니다. P가 나왔어요. 됐죠? P가 나왔습니다. 중요한 건 Q예요. 그지? 그럼 분명히 K번째 수를 AK라고 하면은 A1부터 시작해서 A2, 땡땡땡, A16까지 존재할 거예요. 16개니까. 그죠? 그럼 지금 문제에서 뭐 하래요? 시그마 K, P에다가 K에다 1부터 16까지 대입을 해가지고 이거를 지금 다 계산하래요. 그럼 뭐가 되겠니? 로그 10에, 야, 밑이 10이면 누가 촌스럽게 이걸 적니? 상용 로그인데. 그지? 나 안 적는다. 로그의 A1 플러스 로그의 A2 땡땡땡 해서 로그의 A16까지를 더하게 되겠죠. 이 시그마의 정의에 따라서. 그럼 이거 하면 어떻게 됩니까? 그 값이 로그의 A1 곱하기 A2 곱하기 A3 곱하기 땡땡땡 A16이 되겠죠. 로그는 더해지면 더해질수록 진수가 곱해지는 거 당연히 알고 있죠? 그럼 내가 구해야 될 건 뭡니까? 얘를 구하면 된다라는 거예요. 이 즉 16개의 약수를 모조리 곱하시오란 뜻이에요. 콜? 모조리 곱하시오. 됐어요? 자, 그러면 이 값이 그럼 Q가 나올 텐데 Q만 나오면 게임이 끝나죠. 오늘 수업도 끝나고. 그죠? 자, 그러면 16개를 다 곱하시오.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. 어떻게 곱하면 돼요? 약수를 한번 순서대로 적어보자. 2의 0승 곱하기 5의 0승, 2의 0승 곱하기 5의 1승, 2의 0승 곱하기 5의 2승. 내가 딱 여기까지만 다 적을게. <laughs> 5의 3승, 2의 0승 여기까지지?
이게 지금 2의 0승인 애들 다 적었지? 그 다음 2의 1승인 애들도 이렇게 4개가 똑같이 나오겠죠? 2의 2승을 갖고 있는 애도 4개가 나오고 2의 3승으로 시작하는 애들도 4개가 나오겠죠? 이 16개 다 곱하면 되는 거지. 그지? 야, 그럼 5가 총 몇 번 곱해지나 봅시다. 이거 4개 곱하면 뭐야? 5의 몇 승이에요? 이거 4개 곱하면 5의 6승이죠? 그게 4개 4덩이 있지. 그럼 5의 몇 승? 24승. 맞아요? 5의 24승이에요. 그리고 2 역시 여기는 지금 다 1이니까 곱할 게 없죠? 여기 1, 1, 1, 1, 2, 2, 3, 3, 3, 3을 다 곱하면 2에 1, 1, 1, 1, 4, 2, 8, 3, 3, 3, 3, 12. 얘 역시 2의 24승이 나와요. 해보면. 뭐 그럴 수밖에 없어요. 사실 이 숫자가 같을 수밖에 없지. 따라서 모든 약수를 다 곱하면 얘가 나온다. 얘는 뭐다? 10의 24승이다. 그게 뭐다? 얘가 10의 24승이다 라는 거예요. 그럼 상용로그에서 당연히 밑이 10이니까 Q가 그대로 얼마? 24다 라는 겁니다. 됨? PQ 다 나왔죠? P는 16, Q는 24. 두 개 더하면 정답은 40. 됐어요? 여기까지 할게.